안녕하세요, 스피스입니다. NBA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선수들 그 이후 소식입니다. 덴버 너겟츠의 스타 니콜라 요키치가 그 이후에서 완치되었고 팀에 합류하였습니다. 확실히 살을 많이 뺐어요. 밀워키 벅스의 에릭 블레소가 그 이후에 걸렸다고 합니다. 다행히 무증상이라고 하고 완치되는 대로 바로 올랜도에 가서 팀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새크라멘토 킹스의 알렉스 렌이 그 이후에서 완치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킹스의 다른 선수 해리슨 반즈는 그 이후에 걸렸다고 밝혔습니다. 대체 선수로 브루클린 네츠랑 계약한 마이클 비즐리가 그 이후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네츠는 다른 대체 선수를 알아보고 있다고 해요. 비즐리는 드디어 NBA 팀이랑 계약을 했는데 계약을 하자마자 이렇게 그 이후에 걸려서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자이언 윌리엄슨이 가족의 심각한 건강 문제로 올랜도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팀을 떠나기 전에 다리에 쥐가 나서 연습을 못하고 있는 상태였다고 해요. NBA 선수가 올랜도에 들어가면 자가격리를 해야 하잖아요. 그리고 NBA 선수가 만약에 NBA를 떠나면, 그러니까 팀을 떠나면 다시 돌아왔을 때 자가격리를 또 해야 해요. 그런데 이 떠났던 기간이 길면은 돌아왔을 때 자가격리를 해야 하는 그 기간도 더 길어집니다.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의 데니스 슈로더가 곧 아기가 태어나고 아기가 태어날 때 팀을 잠깐 떠날 예정이라고 해요. 그게 아마 시즌을 시작하고 첫 번째 주가 될 것 같다고 합니다. 필라델피아 식서스의 벤 시몬스가 포지션을 파워포워드로 바꿀 예정이라고 해요. 포인트 가드 자리에는 쉐이크 밀튼이 들어갈 것 같다고 합니다. 시몬스가 가드가 아닌 파워포워드 자리로 바꿔도 아마 여태까지 해온 것처럼 시몬스가 볼 핸들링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이애미 히트의 지미 버틀러가 본인 호텔 방 안에서 드리블 연습을 하다가 다른 투숙객들로부터 컴플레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트레이 라일스가 맹장 수술을 받았고 시즌 아웃이 되었습니다. NBA 유망주인 조나단 쿠민가가 대학으로 진학을 안 하고 G리그 셀렉트 팀을 선택했습니다. 쿠민가는 콩고 출신이고 다음 시즌 NBA 드래프트 현재 네 번째 픽이 예상되는 포텐셜이 높은 선수예요. 덴버 너겟츠 팀에 합류를 아직 안 한 선수들이 많아서 루키이자 키 2m 18cm 볼 볼이 스몰 포워드 포지션을 보고 있다고 해요. 볼 볼은 말랐지만 3점을 쏠 수 있기 때문에 3번에 놓고 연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NBA 레전드이자 해설자인 찰스 바클리가 역대 NBA 탑10을 발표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7등에 있어요. 예전에는 NBA 중계를 할 때 르브론 실력 칭찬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의외입니다. 혹시 한 팀에서 커리어를 끝낸 그런 선수들을 더 인정해주나 해서 봤는데 여기에는 팀 덩컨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전문가가 됐든 일반인이 됐든 순위 매기는 거 보면은 항상 1번에는 마이클 조던이 있고 2번부터는 사람들 순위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찰스 바클리는 만약에 포틀랜드 블레이저스가 플레이오프 진출을 하면 LA 레이커스 상대로 이길 거라고 말했습니다. NBA TNT 같은 경우 bold prediction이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일어날 것 같지 않은, 물론 일어날 수도 있지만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낮은 그런 upset 같은 거, 아니면 뭐 이런 선수가 X factor인데 뭐 몇 점을 넣을 것 같다, 막 40점을 넣을 것 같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왜냐면 그런 거를 안 하면 플레이오프 갔을 때 누가 이길 것 같아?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무조건 상위 시드를 고를 확률이 높죠. 그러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런 bold prediction이라는 걸 하는데 찰스 바클리가 포틀랜드 블레이저스를 뽑았어요. 바클리는 작년에 플레이오프가 시작하기도 전에 포틀랜드 블레이저스가 플레이오프 서부 결승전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 바클리가 이 얘기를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게 말이 되냐, 바클리를 비웃었는데 실제로 블레이저스는 서부 결승전에 갔었죠. 바클리가 평소에 많이 틀리기도 하지만 과연 이번에도 포틀랜드 블레이저스에 대해서 또 맞는 그런 예언을 한 건지 궁금하네요. 제임스 하든이 오늘 ESPN이랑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혹시 인터뷰 보고 싶으신 분은 밑에 영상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하든이 이 인터뷰를 하러 가는 길에 마스크를 끼고 갔는데 이 마스크 때문에 하든은 욕을 먹고 있습니다. 이 마스크는 Blue Lives Matter를 뜻하는 마스크예요. 경찰의 목숨도 소중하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뜻만 보면 흑인의 목숨도 소중하다는 BLM의 반대는 아니지만 사실상 반대쪽에 서 있는 거거든요. 많은 사람들은 하든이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고 이걸 쓴 것 같다, 그리고 이게 멋있어 보여서 이거를 쓴 것 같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또 다른 사람들은 아니 하든이 이걸 쓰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만약에 몰랐다고 해도 그게 말이 되는 거냐, 알아야지 라고 하면서 하든을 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든은 올랜도에 늦게 도착한 이유로 얘기했는데 가족의 일이 생겨서 늦게 왔다고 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5대5 연습을 했는데 정말 오랜만에 5대5를 뛰었기 때문에 발이 무거웠다고 해요. 플레이오프 시작하기 전에 4개월 동안 쉬었는데 그게 너네한테 이득인 것 같냐고 물어보니까 그거는 시작을 해봐야 안다고 얘기했습니다. 혹시 제가 며칠 전에 올린 NBA 시즌 중단으로 가장 이득을 많이 본 팀 5개, 이거 영상 못 보신 분은 지금 위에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몸 관리를 얼마나 잘 했는지가 중요하고 시즌이 재개되면 팀이 얼마나 빨리 다 같이 정신적으로 하나가 돼서 플레이오프 모드로 플레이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시즌이 끝나고 4개월 동안 트레이닝을 어떻게 하면서 지냈냐고 하니까 나한테 농구는 내추럴한 거다. 한 달을 쉬든 두 달을 쉬든 농구는 나한테 문제가 안 된다. 나한테 가장 중요한 것은 컨디셔닝이다.
몸 상태가 좋아야 농구할 때 내가 가고 싶은 spot으로 갈 수 있고 드리블을 할 수 있고 득점을 할 수 있다. 쉬는 동안 뛰었고 웨이트리프팅을 했고 유연성을 유지하기 위해 요가도 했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 우승할 확률이 어느 정도 되냐는 질문에 나는 아주 기대된다. 러셀 웨스트브룩이 건강해져서 돌아오고 우리가 다 게임에 뛸 수 있는 컨디션이 되면 우리는 어느 팀이랑 붙어도 이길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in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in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